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게임 포켓몬고가 최근 우리나라에도 상륙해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도 뒤따르고 있습니다. 네, 추모 시설이 놀이터가 되는가 하면 운전 중에도 게임을 해서 사고 위험에 노출되는 사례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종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국 전쟁에 참가했다 전사한 유엔군 장병이 잠든 유엔 기념공원, 손에 진 휴대전화에 시선을 고정하고 걷는 사람은 모두 포켓몬고 게임 이용자입니다. 게임 속 캐릭터인 포켓몬이 많이 나타나고 게임에 필요한 도구를 얻을 수 있는 포켓스탑도 수십 곳이나 돼 이용자가 몰린 겁니다. 유엔군 전몰 장병이 잠들어 있는 묘역에서도 포켓몬이 나타나고 영연방 유령탑 등 공원 내 주요 기념물은 예외 없이 포켓스탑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엄숙해야 할 추모 공간이 모바일 게임 놀이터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렇다 보니 공원이 문을 닫는 오후 5시 이후에는 담을 넘어서까지 게임을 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입니다. 심지어는 새벽 2시에도 적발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 유행 기념공원은 참배와 추모의 공간입니다. 이곳이 경건하게 그리고 엄숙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삼거리에서 suv가 반대편 차선으로 접어들자 순찰차가 방향을 바꿔 뒤따릅니다. 골목에서 차를 세운 운전자 손에 휴대전화가 들렸는데 운전 중에 포켓몬 고를 하다 적발된 겁니다. 빠른 속도로 이동할 때 경고 메시지가 나와도 게임 자체는 중단되지 않아 운전 중에도 포켓몬고가 가능합니다. 게임으로 집중력이 흐트러진 운전자는 사고 위험에 그대로 노출됩니다. 정상적인 느낌이 아니라 약간 기웃쿤 거리는 느낌. 차가 먼저 이상하게 가는걸 봤고 제 옆으로 바로 이동할 때핸드폰 들고 있는 걸 봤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출시해 벌써 1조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는 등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포켓몬고. 장소를 가리지 않고 게임 놀이터로 꾸미거나 게임에 몰두한 이용자의 안전을 담보할 장치를 제대로 마련하지 않은 가운데 우리나라에도 상륙해 각종 부작용이 우려됩니다. YTN 김종호입니다.